그 건물의 층이 달라서 이렇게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뭐 한 달에 한두 번 뵐 때도 있고 어떻게 지내시나 하고 그냥 안 계시니까.
특히 형도 대리님은 더 잘 얼굴을.
우리 집에서 하는 얘기랑 비슷한 거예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태권도 진흥재단 국립태권도 박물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강현선 대리입니다.
태권도 진흥재단 콘텐츠 진흥부의 유정민 대리라고 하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태권도 진흥재단 국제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영도 대리입니다.
저는 처음에 입사할 때 사실 태권도원이 개원을 하기 전이라서 이제 그때는 막 저희가 개원을 준비하는 중이었고, 면접 보러 올 때부터 약간 표지판도 이제 잘 익숙치 않아서 이거 사기인가? 그러고 왔었는데 이제 딱 와서 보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에 엄청 잘 되어 있어서 아, 이런 곳이 있었구나.
저는 사실 초심 잘 기억이 안 나서, 네, 뭐 다들 그러시겠지만 애기 키우고 이러다 보면 잘 생각이 안 납니다.
<laughs> 사는 게 막막해서.
네.
<laughs> 저는 처음에 인턴 생활 저 여기서 했지 않았습니까?
그죠, 그죠.
그래서 인턴 때부터 여기에 대한 꿈이 컸어가지고 다시 입사를 했을 때도 이 회사에 진짜 뼈를 묻겠다.
맞아.
아, 뜨거워! <laughs> 아, 뜨거워!
진짜요?
아니, 나 진실을 얘기했는데.
라이브.
초점이 좀 사라지고, 네, 약간 피곤하고.
못 일어나는 수도 있어.
바뀌신 분들도 계시고, 근데 저는 한 번도 안 바뀌었습니다. 이름은 바뀌었었는데 이제 제가 맡고 있는 업무 자체는 계속 박물관. 그때 당시 진흥부였다가 박물관이었다가 이제 국립태권도 박물관이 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.
진흥부는 너무 옛날이다.
<laughs>
그건 더.
여기서 이제 이게 나타나는.
진흥부 모르잖아, 너는.
좀 모릅니다.
그러니까. 경험했을 것 같죠. 네, 전혀 없습니다. 근데 외국에서 다가는 거짓말 많이 합니다. 네, 5단, 6단이다. 이렇게. 다 믿어요. 피지컬, 비주얼, 머리 이런 거. 뭔가 했을 것 같다. 태권도가 아니어도 뭔가 했을 것이다, 저 사람은.
태권도를
강인한 인상.
저는 이제 최근에 6단을 땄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최고 고단자. 외국분들이 오시면 저 6단이다 그러면 약간 네가?
오.
약간 이런 생각 가지신 것 같아요.
오.
너무 어려 보여서 그래. 좀 이렇게 흰머리도 좀 하고.
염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.
<laughs>
이제 국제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밤낮이 없어요. 태권도 교실이나 대회를 지원하는 사업이 한 75개국 정도 나가고 있고, 지금 아침에도 이제 아랍에미리트 쪽이랑 연락하고 왔는데 그런 식의 밤낮을 갈아 넣어야 된다. 아기를 본 적이 별로 없다. 내 애기인데
나중에 이렇게 새로 신규로 입사하신 분들이 국제부 가면은 아, 괜히 왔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
걔 거부터 갈아 넣게 만들어야 돼. 나는 많이 갈았으니까 더 이상 갈 게 없어.
이거 보고 오시.
애들 편집하실 거예요.
이제 우선은 박물관은 남들이 쉴 때는 못 쉰다. 남들이 안 쉴 때는 내가 쉰다.
힘든 거 얘기하는 건가요? 좋은 거 얘기하는 건가요?
<laughs> 저희 고충? 저희 부서의 고충은 없고요. <laughs> 저희 부서 최고입니다.
그럼 내가 뭐가 되는 거야?
<laughs>
<laughs> 나는 다 갈아내야 된다고 했는데.
어우! 대리님!
아, 이렇게 좀.
얼마나 세게 때리시려고!
아니, 정확하게
힌트. <laughs>
2026이 들어간다.
2026.
세계도 들어가고 태권도도 들어가고.
2026 시리즈?
네 글자 시리즈.
정답! 2026 세계 그랑프리 시리즈?
정답.
유!
아, 무서워. <laughs>
자, 위에 머리 때려야 돼.
네, 머리를 해야 돼.
아, 머리를요? 안 됩니다. 태권도 정신에 위배되기 때문에.
정답. 위대한 태권도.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<laughs> 예.
아, 누적? 올해 말고, 아, 누적.
올해예요?
정답! 300만 명. 야호!
오.
태권도원 거기서 본 것 같습니다.
이거 되게 어려운.
인스타.
아니,
어떤 유물 자료지만 문화유산이지만 얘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유물. 태권도 교관단 파견 자료.
어디에?
베트남.
네, 저 딩동댕동.
아, 역시 국제.
네. 자.
문제도 맞는 정확히는 주월
<laughs>
주월. 예.
기억하네.
더 공부해야겠습니다, 저는.
<laughs>
정답!
정답.
백운도사.
태랑이. 맞아. <laughs> 저기 우리 뒤에 있는.
아, 하얀색, 하얀색.
응.
진진.
응.
일부러 땀을 드린 겁니다.
백운도사 제일 어려웠는데?
아니, 나 참 진진도사라고 생각했어요. <laughs>
저는 최근에 이제 교원 직무연수라는 그 업무를 담당하게 됐는데 전국에 계신 선생님들을 모시고 태권도에 대해서 가르쳐드리고 그리고 나중에 학교 가셔서 체육 시간이나 또는 방과후 시간에 태권도를 가르칠 수 있게 그 교육을 시켜드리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오셨던 선생님들 중에 한 분이 이제 퇴소하시고 태권도가 너무 좋으셔서 성인반을 직접 검색하셔가지고 이제 시작했다라는 연락을 받아서 그때 진짜 뿌듯했습니다.
오. 잠깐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태권도 진흥재단이라는 곳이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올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약간 이런 자격이 있어야 돼라고 선을 긋지 않고 조금 열린 마음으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.
백절불굴이라고 있지 않습니까? 그죠? 열심히 하고 아까 계속 얘기했듯이 갈아 넣어서 일을 하지만 되는 프로젝트보다 안 되는 프로젝트도 상당히 많아요. 근데 그럴 때 좌절하지 말고 이 안 된 걸 토대로 다음 걸 좀 더 잘 하고자 하는 그런 게 이제 일을 오래 하다 보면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입사를 원하시는 분들 특히 그러실 겁니다. 얼마나 많이 떨어지고 이렇게 하시겠어요. 근데 그게 여러분들의 잘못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잘 되기 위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니까. 그리고 현직에 있는 사람도 항상 성공하는 게 아니거든요. 실패할 때 분명히 있는데 그걸 어떻게 잘 딛고 일어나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느냐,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좀 주제 넘지만 이런 얘기 한번 해봤습니다. 네.
<laughs> 약간 모든 취준생들에게 하는 그런 말 같았어요. 체험할 것도 많고 매일 공연도 하고 박물관 관람도 가능하고 모노레일이나 이런 시설적으로도 많이 체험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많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태권도 문화 유산에 대해서 되게 최근 근현대 자료다 보니까 조금 쉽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의미 있는 거다라는 것을 생각을 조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. 그걸 또 저희도 잘 전달하는 게 저희 업무이기도 하고요.
아무래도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저를 만나러, 저의 그 교육을 들으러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다. 제가 그 정도로 성장했으면 좋겠다.
스타 강사.
스타 강사. 태권도원 오면 유정민은 꼭 만나야지. 그날이 되는 날까지. <laughs>
그런 질문들을 신입 직원들한테도 간혹 받아요. 대리님은 혹시 뭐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어떤 뭐 비전이 있으세요?
진짜 멋진 신입사원이네.
그러니까 질문이 멋있지.
<laughs>
근데 그런 질문을 딱 들었을 때 직관적으로 생각나는 건 사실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이랑 잘 지내고 또 그 직장 생활이 잘 돼서 가정 생활에도 안정적으로 가고 그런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? 그죠? 그걸 잘 챙김으로써 업무가 잘 될 수 있다고 생각 들어서 저는 이제 가정에 좀 충실해 보겠습니다. 부장님 듣고 계시죠? 네.
<laughs> 근데 저희 재단 그 가족 친화 제도 운영하고 있어서.
그 나는 해당 대상이 아닌가요?
아니, 물론 다 해당인데.
아니 이제 해당인데 시차가 이렇게 나는 걸 어떻게 해요.
그죠. 맞아요.
맞아.
지금까지 태권도원에서 강현선,
김영도
유정민이었습니다.
또 만나요.
또 만나요. <laughs> 박물관 전시도 한번.
네. 네. 이곳 태권도 박물관에서 주월 태권도 교관단 유물 자료들을 전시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 유물 자료들은 전라북도 도 등록 문화재로 지정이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 오셔서 한번 다양한 태권도 자료 함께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만나요. 놀러 오세요.
여기 태권도 원도 해야 되나?
그럼 다 함께 마지막으로 태권도 원!
원.